룰라 선생님과 함께 카운트도 같이 하시고요. 손동작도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자리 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속 카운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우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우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